때는 1965년 워렌 버핏과 지인인 한 한국인이 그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에 투자해보라는 권유를 받고 한국 돈 1,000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업에 전념하느라 투자한 돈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전에 투자한 돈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확인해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65년도에 1,000만 원은 2008년까지 43년이라는 기간이 지난 뒤 401억이 되어 있었습니다. 수익률로는 40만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복리로 하면 연평균 수익률은 21.3%에 불과합니다. 그럼 복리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단리는 단순한 이자라는 뜻으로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를 지급한다 하는 구조입니다.
네.
예를 들어 100만 원을 연이율 10%에 3년 동안 단리로 맡긴다고 가정하면 1년째 이자는 원금 100만 원에 연이율 10%를 곱한 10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2년째에는 원금 100만 원에 똑같이 10%이기 때문에 10만 원, 3년째도 마찬가지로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를 지급하기 때문에 3년 동안 매년 10만 원의 이자만 지급됩니다.
네.
복리란 복잡한 이자 또는 겹치는 이자 또는 중복해서 발생하는 이자라는 뜻으로 이자의 이자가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위에 예와 마찬가지로 100만 원을 연이율 10%에 3년 동안 복리로 맡긴다고 가정하면 1년째 이자는 단리와 마찬가지로 원금 100만 원에 연이율 10%를 곱한 10만 원이 됩니다.
네네.
하지만 2년째에는 원금 100만 원에다가 1년차 이자 10만 원을 곱한 110만 원의 10%인 11만 원의 이자가 발생하게 되고요.
네.
3년째에는 원금 100만 원에 1년째와 2년째 이자 21만 원을 더한 121만 원의 10%인 2만 1,000원의 이자가 더 추가로 붙게 됩니다.
네.
그래서 위의 계산식에 따라 3년 동안 이자는 30만 원하고도 3만 1,000원이 더 추가로 붙게 됩니다.
네네.
단리에서는 없었던 전년도 이자가 다시 이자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자의 이자가 중복해서 발생하는 복리의 특징입니다. 결과적으로 원금 100만 원과 원금에 대하여 발생한 이자 30만 원과 이자에 대해서 발생한 이자 3만 1,000원을 합친 133만 1,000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패망했을 때 두 형제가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형은 전쟁에 패했음을 슬퍼하며 매일매일 술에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마신 빈병은 뒤뜰에 아무렇게나 버려져 나중에는 빈병이 산처럼 쌓일 정도로 게으르게 살았습니다. 반면 동생은 성실하게 공무원 생활을 했고 받은 월급은 열심히 저축을 했습니다. 이후 두 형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시 독일은 나라가 망한 후 전쟁 빚을 갚기 위해 계속해서 돈을 찍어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이 극심하게 발생하여 사람들이 물건을 사기 위해 돈을 수레에 싣고 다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물가 상승률은 두 형제에게 상반된 영향을 미쳤습니다. 꼬박꼬박 은행에 저축하던 동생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돈의 가치가 줄어들어 계속 힘들게 산 반면 매일 술만 마신 형은 빈병을 팔아 부자가 되었습니다.
네, 극적인 예를 만화로 보셨는데요. 실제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물가가 크게 인상되는 복리로 엄청나게 불어나는 그런 경우를 좀 사례를 들어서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지하철 승차권 기본요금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네.
1990년 이전에 100원이었는데요. 90년대 이후에는 200원, 그리고 2010년 현재는 900원인데 4배 이상 요금이 올랐습니다. 1985년부터 2008년까지 매년 연평균 상승률 8.3%입니다.
네.
이처럼 물가가 복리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투자 또한 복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네, 앞서 사례를 보면 1,000만 원을 투자해서 43년 뒤에는 401억 원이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정말 복리 투자는 신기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복리 투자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보면 마법 같기도 하죠. 복리 마법의 3요소라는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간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예를 든 것처럼 43년의 기간 동안 투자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네.
투자 기간 1년은 단리와 복리가 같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10년이 지나면 단리와 복리의 차이가 2.2배, 20년이 지나면 9배, 30년이 지나면 44배, 40년은 238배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영화 짝패에 이런 대사가 있죠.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거더라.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것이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것이다.
네.
복리는 즉 오래 가야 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는 10년 이상 장기 투자를 대부분 실행하지 못합니다. 큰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10년 이상 투자할 수 있도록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축성 보험의 장기 투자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금액입니다.
네.
앞에 예에서 워렌 버핏의 지인은 버핏의 투자 권유에 1,000만 원만 투자를 해서 401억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만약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800억이 넘는 이익을 냈을 것입니다.
네.
복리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는 가능한 투자 금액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소로 수익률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보통 은행 적금 상품의 경우 수익률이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 연 6%의 적금을 50만 원씩 1년을 넣으면 이자가 얼마일까요?
네. 50만 원씩 1년이면 12달이니까 총 금액 600만 원을 넣었다면 거기에 대한 6%는 36만 원이라고 쉽게 생각하면 그럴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근데 연 이율 6%라고 했으니까 원금 600만 원에 대한 6%인 36만 원 이자로 지급받기를 원하게 되겠죠.
네.
하지만 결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첫 달에는 50만 원은 12개월 동안 예치가 되어서는 6%의 이자율이 적용되어 3만 원의 이자를 받습니다.
네.
두 번째 달에는 50만 원은 11개월 동안 예치되기 때문에 6%의 12분의 11만큼의 이자율인 5.5%를 적용받아서 27,500원의 이자를 지급받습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발생한 이자의 총액은 19만 5천 원입니다. 여기에 이자 소득세를 제외하면 결국 16만 5천 원 정도의 이자를 받게 됩니다.
네.
결국 연이율 6% 적금을 가입해서 받을 수 있는 실질 이율은 절반도 안 되는 2.75%인 것입니다.
보통의 물가 상승률을 한 4% 정도라고 잡는다면 수익률이 2.75%라면 너무 낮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물가가 4%라고 가정을 한다면 실질 이율은 2.75%이므로 실질적인 돈의 가치는 하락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물가 정도 돈의 가치를 유지하려면 은행 예금에서 8% 이상은 되어야 그 반 정도가 실질 이자율이므로 돈의 가치를 유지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물가나 수익률 얘기할 때 빠뜨릴 수 없는 법칙이 바로 72 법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72 법칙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72의 법칙이란 72를 수익률로 나누어서 나오는 숫자가 원금이 2배 되는데 걸리는 기간으로 우리는 이것을 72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네.
예를 들어 수익률이 4%이면 72를 4로 나누면 18이므로 원금이 2배 되는데 걸리는 기간이 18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반대로 생각하면 물가가 매년 4%씩 오른다면 지금 가진 돈이 18년 후에는 그 가치가 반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사망보험금은 가정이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게 되는 경우에 사랑하는 가족이 겪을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자 가입하는 것입니다. 사망보험금으로 큰 액수를 보장하면 좋겠지만 샐러리맨의 경제적인 여건상 통상 1억 원 정도를 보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종신보험을 가입 후 사망보험금을 받지 않으면 좋겠지만 오랜 기간이 지나서 받는 상황이 벌어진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피보험자가 현재 30세이고 36년이 지난 66세에 사망하게 되어 유가족에게 사망보험금이 지급된다면 유가족이 수령하는 가치는 얼마일까요? 제가 표로 준비했는데요. 보시면 72의 법칙에서 물가 상승률이 4%라고 가정했으므로 18년이 지난 48세는 그 가치가 반으로 줄어서 5천만 원의 가치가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다시 18년이 지난 66세에는 다시 그 가치가 반으로 줄어 2,500만 원의 가치가 될 것입니다.
네.
사망보험금 1억 원을 보장하는 종신보험을 가입하고 36년 뒤에 가족에게 전달되는 가치는 1억 원이 아닌 2,500만 원 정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것보다는 정기보험과 같은 저렴한 보험료로 필요한 기간 동안 사망보장을 받고 나머지 금액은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것을 고객들에게 권해왔습니다.
네.
물론 금전적인 능력이 되는 고객들 같은 경우는 종신보험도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일반 고객들은 정기보험 플러스 투자의 형태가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한편 CS 추진부에서는 우리 회사 고객, 임직원 및 하이플래너들을 대상으로 법률 세무상담 자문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무료 법률 세무상담 서비스는 보험 관련 이외에도 상속, 채권, 채무, 부동산 등 일반 생활 법률 상담과 연말정산, 종합양도소득세, 취득세와 같은 세무상담에 대해 각각의 전문인들이 상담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에 각 분야의 전문가인 변호사와 세무사가 인터넷이나 전화로 접수된 상담건에 대해 24시간 이내에 답변을 해주는 시스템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상담 접수 방법은 우리 회사 홈페이지에 로그인 후 Life is High 법률 세무상담으로 들어가거나 전화로도 신청이 가능하며 모든 상담 이력은 비공개로 진행됩니다.